오, 빠른데? Out in, 여기 out in 확 들어가. 여기 no brake bank 타. 그냥 벽에 실어 몸. 괜찮아 괜찮아. 그치, 브레이크 여기서 꺾어. 오씨. 그렇지. 여기 위로 올라가, 위로. 여기가 여기가 더 빨라. 여기 훨씬 빨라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믿어 믿어. 안 미끄러져 안 미끄러져. 위로 타. 왼쪽으로 왼쪽으로 떨어져. 그렇지. 쭉 타, 쭉 타. No brake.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 그렇지. 타. 그냥 타. Wall 타. 왼쪽으로 들어가. 왼쪽 인코스. 여기 인코스 잡아야 돼. 그렇지. Out in.
아우디.
아니, 아우디 말고. 그렇지. Wall. No brake. 쭉 가, 쭉 가, 쭉 가. No brake 쉬는 구간. 오른쪽으로 바로 가. Pumping 네 번. 일 번, 일 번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더 빨리 가야 돼. 힘들어도 참아. 알았어. 넘어. <laughs>
못 넘어.
넘어. 오른쪽. 그렇지. 그냥 가. No brake로 가야 돼. 안 걸려. 여기 갭 그냥 두 개 넘어버려. 다운. 들어. 끝까지 가. 끝까지 가. 저기까지야. 저기야. 저기 저기 저기. 그래. 그렇지. 꼬리. 이러면 끝이야. 이러면 끝이야.